임윤찬 군과 손민수 교수님, 춤추는 손, 아름다운 손, 눈맞춤 교감. 연주에 귀 기울이시는 마린 올솝, 이 얼마나 아름다운 연주인가.
안녕하세요. 프시케 인사드립니다. 요즘 또 제가 또 영상을 올린 지 벌써 얼마 지나지 않았죠. 그런데도 아직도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아서 이렇게 영상을 틀었습니다. Van Cliburn 콩쿠르 끝나고 이제 돌아와서 한국에서 인터뷰를 한 또 영상들도 찾아보고 하다 보니까 정말 실력, 가지고 있는 실력만 대단한 게 아니라 임윤찬 군이 가지고 있는 그 마음, 속에 있는 것이 다른 사람과 틀리다는 이제 그런 느낌을 받았었죠. 1위를 했음에도 기쁘지가 않다고 하는 그 말 자체가 얼마나 겸손한 태도인지, 대부분 보면 일단 기쁘다 먼저 이야기하고 이야기를 하지만 기쁘지 않다, 그리고 그 콩쿠르로 인해서 내 실력이 늘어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 소리 뭐냐면 평소에 가지고 있는 실력이 있는 그대로 반영됐을 뿐이고 그 콩쿠르를 하면서 거기에서 늘었던 건 아니라는 얘기를 하죠. 그건 뭐냐면 본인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실력이 그만큼 출중했다는 이야기. 그러니 얼마나 많은 이야기를 우리한테 이 대답 하나로도 알 수 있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 중에 그 콩쿠르 때 90초의 침묵에 대해서 이야기하더라고요. 그 고귀한 그 바하의 음악을 한 다음에 바로 연주를 하면 그 예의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영혼을 바치는 느낌으로 연주를 했다고 하잖아요. 2라운드 때 그 바흐 연주를 하면서 고귀한 음악을 연주하고 났는데 스크리아빈으로 바로 넘어가는 그 순간에 어느 정도의 갭을 둬서 그 분위기, 감정을 영혼으로 굉장히 깊이 감상하는 영혼의 그 테마에서 그 다음 스크리아빈이라는 그 음악으로 넘어가는 동안에 분위기를 파악을 하고 느낌을 찾을 수 있는 시간을 90초의 그 침묵으로서 예의를 지켰다는 거. 300명이 참여한 가운데 1차에서 30명이 되고 30명에서 또 2차로 해서 2라운드까지 18명이 되고 그 다음에 18명에서 이제 마지막 남은 그 분들과 또 결선을 치르면서 또 그 안에서 또 일어났던 것들이 또 임윤찬 군에게는 정말 새로운 경험이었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바흐 음악의 헌정이라는 게 있죠. 그 리체르카레 연주, 그 다음에 이제 스크라빈의 소나타 2번을 연주하기 전에 했던 행동 하나만으로 음악을 대하는 태도, 그러니까 음악이 자신한테 주는 그 뭐라 그러죠? 그 경의 같은 거 아니면 자기 음악가를 존중하는 태도가 정말 많은 사람한테 또 귀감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손민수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신 또 고귀한 가르침이셨을 가능성도 많고요. 그래서 3차 준결승 때 65분에 달하는 그 리스트 초절기교를 했잖아요. 그게 65분이면 거의 1시간이죠. 막 땀을 여기 뚝뚝 떨어뜨려 가면서 연주를 했었잖아요. 아주 고난도의 이 스트로크가 우리 눈에 안 보일 정도의 손가락이 움직이는 걸 여러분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런 고난도의 그 기교를 펼쳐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물어봤을 때 대답한 것도 멋진 대답이었죠. 리스트 초절기교 연습곡은 이제 사람들 머릿속에서는 기교적으로 어렵고 뭐 이름 자체가 위협적으로 다가온다고 많이 했다고 하지만 손 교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가르침은 뭐였냐면 초절기교라는 게 테크닉, 이렇게 테크닉뿐만 아니라 어려운 기교, 기술을 넘어서 다시 음악적인 음악으로 돌아오는 그 순간이라고 강조하셨다는 말을 항상 기억에 하면서 연습을 했다고 하죠. 가르쳐 주신 선생님의 뭐라 그러죠? 가르침이 대단했던 거고 많은 분들이 그래서 그 손민수 선생님과 윤찬 군의 닮아 있음. 그러니까 윤찬 군이 선생님을 보고 배운 거죠. 여러 가지가 어느 분이나 이런 선생님을 잘 만남으로 해서 일어나는 이런 서로에 맞는 거죠. 학생이 아무리 배우고 싶어도 선생님께서 또 받쳐주시지 않으면 그것도 불가능하고, 또 선생님이 아무리 가르쳐 주시려고 해도 또 학생이 받쳐주지 않으면 힘들듯이 이번 콩쿠르 결선에서 연주한 그 베토벤 3번이 2019년도에 윤희상 콩쿠르에서 한번 연주했었다고 하더라고요. 어릴 때도 그 곡을 연주했었던 곡이기 때문에 그 곡을 택한 이유를 또 인터뷰하는 걸 들어보면 자기가 잘 할 수 있는 것, 제일 먼저 잘할 수 있는 것이 아마 그 베토벤 3번이었다고 대답을 하는 것도 들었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역량을 충분하게 발휘할 수 있는 건 내가 잘하는 게 아닌가라고 얘기를 했어요. 항상 콩쿠르에 임하는 윤찬 군의 그 마음 자체가 프로페셔널다운 틀이 다 잡혀 있다는, 자기가 달라져서 음악이 달라진 게 아니고 그러니까 듣는 사람이 다르게 들어주셨다라는 이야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의 마음가짐이 그 어떤 것을 대할 때의 그 반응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도 어떤 사람이 이야기한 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에 따라서 그 말을 받아들이는 게 틀리잖아요. 가끔은 오해가 있을 수도 있고, 말한 사람은 이런 의도였는데 받아들이는 사람의 마음 속에 있는 그 상태로 모든 걸 받아들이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면 섭섭함도 있고 슬픔도 있고 오해도 있고 막 이런 뜻이 윤찬 군이 말하는 게 그 소리 같아요. 내가 음악을 잘해서 또는 내가 음악을 더 연주를 잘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감동을 받은 게 아니라 들으시는 청중들이 어떻게 느끼셨는가 감동의 그런 이유가 아닌가라면서 청중의 몫으로 말을 넘겼어요. 모든 거를 청중들한테 영광을 돌리는 거죠. 들어주신 분들이 잘 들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것이다. 콩쿨 동안에는 모든 SNS를 끊었다고 하죠. 카톡만 빼고, 카톡은 여러 가지 또 긴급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가지고 있던 SNS 계정 다 닫고 본인의 연주를 듣지 않았다고 하죠. 본인의 연주를 듣고 만약에 잘 됐는지 안 됐는지를 이야기하다 보면 본인이 또 흔들릴 수도 있잖아요. 저때 왜 저렇게 했지 하면서 조금 실망을 할 때도 있을 거고, 아니면 조금 더 잘해야지 라는 욕심이 생길 수 있으니까 연연해 하지 않기 위해서 모든 걸 다 끊고 오직 콩쿠르에만 전념을 했던 그 임윤찬 군의 마음가짐 또한 프로다운 그런 거였다는 게 저한테 또 느껴졌었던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주목할 만한 내용 중에 어떤 Pianist가 나오면 롤모델로 하는 어린아이들이 아, 나는 우리 김윤찬님을 모델로 롤모델을 삼겠다. 아니면 조성진님은 조성진님, 아니면 손민수님은 손민수님의 이제 이런 롤모델을 삼는데, 윤찬 군을 롤모델로 삼겠다는 어린이들에게 과감하게 이야기를 하죠. 저를 모델로 삼지 마시고 저보다 훌륭한 다른 음악가들을 롤모델로 삼아라. 말하자면 옛날에 이미 나오셨던 위대한 분들을 롤모델로 삼으라는 이야기. 윤찬 군이 롤모델로 삼았던 그 많은 음악가들이 있었기에 또 윤찬 군이 생기듯이 이제 어린 세대의 Pianist를 꿈꾸는 분들에게도 그런 훌륭한 분들의 음악 정신과 이제 이걸 또 본받아라라고 말씀하신 그런 것도 우리 가슴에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 연주자들이 인터넷도 없고 여러 가지 열악한 상황에서도 훌륭한 음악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는 거에 대한 존경을 표하는 그 윤찬 군의 마음이 예쁘고 아름다웠어요. 그래서 마린 옵솔 선생님이 항상 본인이 어렸을 때부터 존경하던 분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꿈을 가지고 아, 나도 언젠가는 저런 연주자, 그 지휘자분과 한번 연주를 해보고 싶다. 정말 꿈이 이루어졌잖아요. 꿈은 꾸면 이루어진다는 듯이 옛날에 그 루 홀트라는 그 풋볼 코치분이 한 이야기도 생각이 나요. 그분이 꿈은 한 개만 있을 수도 있지만 여러 개 있을 수도 있다. 여러 개를 꿈으로 정해놓고 하나씩 이루어가는 것도 꿈의 한 종류다. 그런데 우리 윤찬 군은 오직 음악을 위한 꿈. 그래서 그 마린 옵솔이라는 유명한 그 지휘자분과 한번 연주를 해보겠다는 꿈도 이루어졌고, 또 훌륭한 그 작곡가 분들의 라흐마니노프, 바하, 또 모차르트 이런 분들, 쇼팽, 이런 분들을 모델로 삼고 정진해왔던 그런 결과를 이번에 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선생님도 정말 잘 만났죠. 손민수 교수님의 생각, 그러니까 13살 때라고 그러죠. 한국예술영재교육원에서 손 교수를 처음 만났을 때부터 모든 것, 살아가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배울 수 있는, 우리가 갖춰야 하는 역량들, 그런 것들을 다 선생님께 배웠다고 하죠. 피아노만 이야기해 주신 게 아니고 피아노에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역사라든가 아니면 그 피아노에 걸친 스토리라든가 아니면 책, 리스트의 단테를 연주할 때 단테의 신곡을 뭐 여러 버전으로 읽었다고 하는 말에 저도 감동을 받았어요. 신곡이 되게 길잖아요. 길기도 하고 내용이 나오는 걸 그 어린 나이에 몇 살에 그런 경험을 했는지 모르지만 그런 것들을 다 섭렵을 하면서 그 단테라는 곡에 몰입할 수 있었다는 거, 이런 것도 정성이죠. 왜냐하면 내가 이 곡을 완전히 이해하기 위해서 단테가 썼던 글을 이해한다면 단테를 더 잘 연주하지 않을까 하는 정성과 노력도 또 한 몫을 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것들이 윤찬 군이 가지고 있는 아주 큰 장점이기도 하고, 손 교수님이 늘 그랬다면서요. 그 늘 음악에 몰두해서 새로운 것을 늘 찾아서 서치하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감명을 받았다. 이런 걸 찾으면 선생님 이런 걸 제가 찾았습니다 라고 선생님께 얘기를 해주시고, 선생님이 정말 반가워하면서 잘 받아주셨던 것도 있고, 언제든지 그 선생님이 하신 말씀을 머릿속에 간직하면서 실천하려고 하는 그런 그 따라주는 모습이 손 선생님께서는 가르치는 입장에서도 고마우셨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둘이 어느 정도 맞지 않으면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게 아마 선생님과 또 이 학생 간에 이런 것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선생님이 볼 때 윤찬 군은 거의 연습실에서 연습을 많이 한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무슨 기술이든 연습 많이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언제나 연습을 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몰입해서 할 수 있었다는 것 때문에 그렇게 손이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그 몸이 기억하는 그런 연주를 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모든 영광이나 지금 일어난 일들이 본인은 어느 칭찬을 받아야 하는 그런 순간이 아니라 앞으로 자신이 더 발전해 나가야 되는 순간이라고 말할 정도로 겸손하고 아주 착한 이런 윤찬 군의 또 이런 인터뷰 이야기도 저에게도 아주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언젠가 그 손민수 선생님께서 인터뷰하는 것도 어디서 봤는데요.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Pianist. 음악가들도 어쩌면 어떤 타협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나 봐요. 그러니까 세상과 타협하거나 아니면 뭐 인기와 타협하거나 아니면 또 다른 어떤 것과 타협할 순간이 오는 순간에도 손민수 교수님께서는 그런 것에 절대 굴하지 않았다라는 인터뷰 내용을 제가 들은 것 같아요. 그 선생님의 그 제자가 아닌가. 윤찬 군이 음악에만 몰두하는 것, 그리고 손민수 선생님께서 또 세상과 다른 것에 타협하지 않고 오직 음악만을 할 수 있다는 것, 이런 것이 아마 그 윤찬 군의 오늘을 있게 한 손민수 선생님의 가르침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도 이렇게 좋은 느낌, 기분을 여러분께 이렇게 이야기해 드릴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이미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는데도 저는 그냥 주절주절 한번 더 이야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방송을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 많은 분들이 음악을 감상하시면서 좋은 시간을 가지실 텐데요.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을 연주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우리 윤찬 군을 위해서 우리 서로 같이 응원하는 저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렇게 또 윤찬 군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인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